예, Ulanzi Cap grip입니다. 기존의 거치대도 좀 번거롭고 삼각대 셀카봉도 계속 끼고 다니기가 좀 불편한 사람들한테 좀 심플하면서 사용하기 편한 제품인 것 같아요. 알리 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일단 가지고 다니기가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습니다. 이렇게 쉽게 배터리 탈부착이 되고 블루투스 리모컨이 작동이 되는 모델이죠. 맥스 기종은 아니고 프로 기종을 쓰는데 넣고 빼고 하는데 큰 부담이 없습니다. 장점은 일단 셀카봉 없이 촬영을 할 때 흔들림이 많은데 아무래도 요 거치되는 면이 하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영상의 흔들림 보정이 좀 잡아준다 그래야 되나? 일단 그립감 자체가 일반 카메라, 스냅용 카메라 찍는 느낌이 들고요. 일단 편합니다. 들고 다니기가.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흔들림이 훨씬 적죠. 옆으로 찍을 때도 마찬가지고. 마운트도 있어서 나중에 이쪽에다가 연결할 수가 있겠죠. 삼각대 같은 거. 평소에도 이 상태로 넣고 다녀요. 주머니에다가. 부담이 없죠. 가지고 다닐 때도 좋습니다.